닝카츄. 야, 어디 가노? 스바람이 주인을 못 알아보는 저 새끼. 야, 어디 가는데? 다 잡아버려! 피통 3만! 불꽃 밤비 빰때기한테 때려버려! 와! <laughs> 음악 깔립니다. 음악 배경 깔려. 둘이 맞다입니다. 소름양이 대 닝카츄. 아, <laughs> 개새끼 딱 걸렸어. 자, 닝카츄 바로바로 때리고 번개 한번 주고. 닝구 근데 접속 어떻게 하는 건데요? 팰월드 게임은 있나? 서바로마 게임부터 깔고 28,000원이거든. 아, 게임 있다고? 미안하다. 너 킵해줄게. 그리고 게임 안에서 일단 우리 서버에서 하는 분들한테는 뭐 성을 짓거나 뭐 특별한 걸 하거나 아니면 뭐 펠 던지는 거 있지 얘들아. 그걸 내가 100개 갔다 오면 100개 때마다 내가 기프트 10,000원씩 줄게. 참 서바 세상에 그런 알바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나는 편안하게 몸만 잡으면서 레벨 극대화 시켜가지고 날라다니는 용이랑 여러가지 저 둘리 비슷하게 생긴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같이 잡는 거야. 그래야 이게 재밌거든. 게임 이름이 뭔가요? 아까부터 자꾸 저 이야기하는데 이 스바라마. 아니 저런 새끼들은 진짜로 혼을 안 낼라 해도 안 낼 수가 없어요. 게임 이름이 뭔가요? 방송에 이제 들어오면 제목부터 보는데요. 제목을 보고 들어오잖아요. 팰월드라고 적혀가 있고 하면 그거 일부러 저 가는 건가 저거? 근데 IP를 복사를 해놓고 몇 번 쳐야 돼. 이게 뭐 이 게임 문제인가 봐. 전용 서버 해놓고 자 이제 이어서 체크 누르고 하면 접속된대. 체크 누르고 요래 치면 연결하면 맞아 나오지? 인게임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한테는 모두 다 전부 다에게 1만원권 기프트를 다 드리겠습니다. 5개, 6개, 7개, 8개. 자, 이렇게 치고 여러분들 이거 누르면 되잖아요. 다들 돌아와봐라. 난닝구가 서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죠 진짜로. 야, 일단 이마 좁혀. 죽여. 야, 죽여. 이거 죽여버려 얘들아. 서바람 폭행해 죽여. 건방지다. 죽였나? 저 새끼도 죽여. 잡아. 야, 개새끼야. 야, 이 서바람. 야, 때려! 이게 단합이야, 이 서바. 주먹으로도 다 잡을 수 있어. 맞지? 땅이 박혔지? <laughs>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1시간 만에 성 만듭니다. 모든 목재와 돌멩이 그거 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집 질 거니까. 자, 전부 다 캐러 가서 <laughs> 알아서 다 캐러 간다. 여봐라. 말 얼마나 잘 듣노? 이거 저 누가 지금 짓고 있는 거야? 와, 정말 기술자네. 목수 완전 전문 목수인데. 날 밝아온다. 날 밝아온다. 날 밝아온다. 야, 그러면 거점에서 바로 갈 때는 어떻게 가야지? 여기서 바로 바닷가로 갈 수 없어. 이렇게 안 돼? 펠상자에서 바로 펠상자? 아, 그래? 아, 좋아요. 또 이런 정보. 이제 게임 다 알았다. 끝났다. 이 서봐. 아, 이거 캐러 온 거야. 팩 던지는 거. 그거 만드는 게 필요한 게 이거거든. 야, 저건 뭐지? 어? 얘들아, 보물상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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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쇠가 없다. 아씨. 빨간데, 이거? 전설의 상자인데? 구리 열쇠? 별로 좋은 열쇠 안 같은데. 저도 상자 또 있네, 얘들아. 이 상자는 도대체 근데 뭐가 나오는 거야? 이런 거는?
어? 금화팔 구리 열쇠! 나 절로 간다. 간다. 상자 열로 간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 앞에 전설의 보물 상자입니다. 자, 구리 열쇠를 먹었습니다. 금색 박스에서. 이번에 요걸 열어볼게요. 어? 쓰레기네. 아. 야, 집 멋지게 짓네. 후! 야, 뭐, 난 건축가인데. 아니, 너 혼자 만든 거야? 야, 뭐야, 얘? 이거 현대식으로 나중에 돌로 바꾸면 되겠다. 그지? 부수지 말고. <laughs> 대단한데. 재주꾼이야. 아, 또 계속 만들도록. 정말 저거 겁나 빠르던데, 이거. 잠깐만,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저, <laughs> 야, 써바람에 화살 아깝게 도망가는 거 보소. 저 까불이 있잖아, 저 까부냐. 졸라 까부네. 신령 9레벨? 새끼 뭐 처먹고 있네, 저거. 일로 와봐. 왜? 피가 안 빠진다, 와. 뒤도 보지 마. 뒤도 돌아보지 마. 도대체. 갔겠지? 다행이다. 아, 졸라 아파. 죽을 뻔했네. 얘들아, 나 부활 좀 해줘라. 빨리. 석상 옆이다. 여기다, 여기. 내 거 다 날라가. 펜스피어 빨리 다 날라가. 빨리 부활해준 사람. 자, 그 기프트 만원입니다. 기프트 만원. 아우, 다리 봐라. 내 거 먹지 말이야. 그대 놔두래. 야, 이거 뭐야? 내가 다 흘린 거야, 이거? 미쳤다. 미쳤어. 야, 이거 진짜 다 놔둬보면 큰일 나겠네, 여러분. 아, 아직까지 저런 것들을 못 잡네. 공격을 안 찍어서 그런다. 아, 얘들아, 부활 좀 해라. 서봐, 부활해줄 때마다 기프트 하나씩이다. 와, 1, 2, 3, 5층, 6층. 와, 미쳤다. 30분 만에 집을 절에 만들어버리네. 얘는 죽은 건가? 뭐하는 공이가. 도롱이로 고기 만들고. 야, 어디서 저런 걸 구해? 5레벨인데? 야, 이 서바람들 버그 쓰나? 자, 이제 저 사슴 잡겠나 못 잡겠나 얘들아. 이제 안 잡겠나? 내 표 죽었다. 그냥 내 거 죽었다. 내가 이따 부활해줄게. 너가 다 김씨. <laughs> 사슴 잡으러 존나 가고 있다. 아, 저 씨발 부시맨인데. 우와, 신령 사슴이다. 대박. 그럼 나 사슴 꺼내는 거야, 여러분. 씨발, 당 나오노. <laughs> 2 누르면, 3번 누르면 펫이 나오지. 그렇지. 와, 야, 집 그만 지어라. 이거 나중에 돌로 바꾸려고 하면 장난 아닌데. 됐다, 그만해라. 그만하고 안에 인테리어 좀 해라. 이거 재밌다, 재밌다. 시간도 잘 가고 돈적으로도 내한테는 부담도 없고 유저들하고도 또 같이 지내는 또 그런 것도 있고. 정말 잡기가 좀 까다로운데 이제 나 데미지가 좋아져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아. 까보나? 아니, 와! 내가 센 게 아니라 녹용 전마가 센 거야.
얘들아, 화살 아까 만들었나? 화살 가지러 갈게. 아까 화살 형님 여기다 넣을게요. 노예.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노예 화살 100개 1만원. 야, 화살이 100개가 아니고 70개네. 70개가 넘으면 7,000원이다. 자, 안에 인테리어 내가 이따가 검사할 테니까 침대 내 거 단독으로 해놓고, 저 5층 내가 독채로 쓸게. 5층. 5층에 침대하고 좀 만들어놔라. 엘리베이터 없나? 서버 지금 혹시나 깔고 있는 사람 게임 설치하면 접속 방법은 공지에 나와 있습니다. 채팅창 위에 공지에 그 IP 치고 비밀번호 치고. 뭐야 이거. 야, 이거 잡아라. 야, 이거 새끼 너 버그냐? 아니, 이거 뭐냐고. 어디서 잡았냐고. 버그라고. 저 어떻게 쓰는데? 서버 막말로 여기서 버그 서버 개인 서버인데 상관있나? 아, 저 봐봐. 저거 씨발 버그잖아. 대박인데 저거 포켓몬 짝퉁 저거? 피카츄. 야, 저거 어떻게 나도 알려줘. 어떻게 소환하는데. 10레벨인데 번개. 이거 어떻게 구하냐고. 같이 써야지. 서바로마. 아, 진짜가. 저거 다시 도 알았지? 내 저거 내가 먹을게. 다시 도. 닝카츄. 야, 전마 공격이 어느 정도야? 야, 어디 가노? 마! 서바람이 주인을 못 알아보노, 저 새끼. 야, 어디 가는데? 야, 피통 뭐야? 어? 입만 뭔데, 근데? 야, 저거 어떻게 구한 거야? 그러면 나는 뭐 바로 용 잡아도 되나? <laughs> 어? 야, 잠깐만 있어봐. 자, 빨리 여러분 서버 들어오세요. 축복 서버입니다. 축복 서버야. 닝카츄! 다 잡아버려! 피통 3만! 날려버려! 저 있네! 불꽃 밤비! 빰때기한테 때려버려! 야, 이 새끼. 때려! 때려! 와! <laughs> 맘모스 어딨노? 야, 용도 있어. 용도 있는데 지금 용 잡을 그건 아니고. <laughs> 야, 왜 때리노? 하나, 발로 밀어부어. 하지마. 내가 시킨 것만 때리라고, 이 서바라마. <laughs> 잠깐만. 저 뭐야? 잠깐만, 조용조용. 왔다, 왔다. 정 만났어요. 갑니다! 화살로 내가 한 대 때려. 때려! 고! 야, 뭐하냐? 나 죽어! 자, 피카츄 만피. 음악 깔립니다. 음악 배경 깔려. 둘이 맞다입니다. 소름양이 대 닝카츄. 소름양이 대 닝카츄. 자, 피 빠집니다. 닝카츄 이기고 있다. 자, 대박. 아, 개새끼. 나 잘 피해야 돼, 빨리 지금. 저한테 걸리면 안 돼. 자, 피카츄 만피요. 때려! 들어가! 들어가! 7%! 아이, 서봐, 말도 안 되지. 12% 안 되겠지? 얘들아, 안 되겠지? 잡았다! 보스 최초 토벌! 야, 여러분 박수 한번 쳐라. 이거 저 팰월드 방송 중에 제일 재밌다. 이건 내가 저 잡아하는데, 진짜 거짓말이고 역대급이야, 역대급이야. 응? 자, 집으로 가자. 보스라고 또 마크가 떠가지고 있다. 야, 대박! 피카츄도 보스가 아닌데. 아!
야, 졸라 귀엽다. 아, 눈 깜빡깜빡거린다. 눈에서 막 그냥 진짜 막 레이저 나갈 것 같아. 아, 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서버 빨리 들어온나? 아, <laughs> 개새끼 딱 걸렸어. 자, 닝카츄. 자, 옆으로 도망갑니다. 닝카츄 때려라, 저거. 바로 보내버려, 저거 한 방에. 자, 닝카츄 바로바로 때리고, 번개 한번 주고. 닝카츄만 있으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졸라 셉니다. 피 좀 더 빠져야 돼. 기다려. 개꿀. 아, 개꿀잼. 자, 일단 닝카츄 피가 안 빠져요. 어! 포위가 1% 미치겠네. 아, 죽여버렸다. 아씨. 왜 죽었노? 어서 오고 빨리 일하러 가도록. 일로와. 동쪽에 횡령한 섬까지 벌써 진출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서봐, 내가 죽겠대. 어? 야, 피카츄야, 나와라. 아! 야, 좆됐다. 이거 포탈 못 찍었다. 이거 물어 다시 와야 되는데. 와. 펠 다 잃어버렸다고? 와, 내 펫. 야, 이거 진짜 미친 게임이네. 자기가 잡은 펫이 다 날라가네. 아, 됐다. 이제 딱 해놨다, 얘들아. 아따, 씨발. 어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겁나 오래 했네. 방 구경 한번 하자. 오늘 고층 건물을 혼자서 짓는데, 대단합니다. 서바롬이라고 금방 혼자 짓는데 12층 건물입니다. 인테리어가 지금 되는지 모르겠다. 제가 닝파트 건설 중이라고 딱 때가 있죠. 동상 하나 딱 있고. 야, 넌 대단하다. 식탁에다가 뭐 음식에다가 일단은 1층 다 해놨고요. 침대까지 밑에 해놨고. 와, 죽인다. 이봐라. 술재까지, 바까지 하나 딱 만들어 놨고. 그래가 또 이제 위로 딱 올라가면 여러분들 여기가 내 독채입니다. 야, 이거 뚫렸노? 이거 뚫렸다. 이거 막아라. 이거 막아라. 창문 있는 걸로. 이 안에다가 침대 좀 좋은 걸로 있지. 침대 제일 좋은 걸로 좀 만들어 놓고. 막누라고 딱. 와, 잘한다. 너 마인크래프트 했는가 봐? 잘 만드네. 잘 만들어. 이야, 한참 올라가네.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인데, 저기 뭐 어디지? 얘들아. 저쪽에 눈 덮인 데 있지, 저기 위에. 레벨 열심히 올려라. 내일 보스 잡으러 갈 거니까 다 같이 이동할 거야. 내일 보스 잡이 다 같이 갑니다.